대선 토론에서 이준석이가 이재명 후보에게 외교학 강의를 들었는데요.
어, 이재명 후보께서 중국과 대만에 관여하지 말고 모두 씨씨하면 된다 이래가지고 비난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이건 너무 친중국적인 입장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단편적인 생각이시라고 생각되고요. 대만과 중국 간의 그 분쟁에 우리가 너무 깊이 관여할 필요가 없다. 현상을 존중하고 우리는 거리를 유지해야 된다.
미국 입장에서 트럼프가 뭐 한국이 북한하고 좀 싸우면 어때? 우리 그냥 둘 다 씨씨 하면 되지. 이렇게 나오면 곤란한 거 아닙니까?
일반적인 사례와 특수 상황에 대한 사례를 좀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든지 극단화시키는데 지금 통상적인 외교와 그리고 통상적인 국제관계의 얘기를 한 것이고, 침략을 한다든지 전쟁이 벌어진다든지 그 상황 또 다른 것이죠.
이쯤 들어오는 특유의 비아냥.
계속 말을 돌리고 계신 게 예.
어, 잠깐만 제가 답변할 때 좀 하게 하고 하시죠.
지 나름대로 카운터펀치를 날리는 이준석이
결국 양안 관계가 발생했을 때, 유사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개입하겠다는 겁니까? 안 하겠다는 겁니까? 개입하겠다는 겁니까? 안 하겠다는 겁니까? 침략을 당했을 때 대만이.
한심한 수준의 질문에도 최선을 다해 강의해주는 이재명 대표.
모든 상황들을 가정을 해가지고 극단화시켜서 판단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상황이 전개가 됐을 때 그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판단해야 되고, 일단 어떤 걸 가정했다고 해서 그대로 밀고 나가면 절대로 안 되죠. 외교 관계는 특히 격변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른 판단들을 달리 해야 됩니다. 지금 어떤 상태를 가정하고 결정해놓고 상황이 바뀌어도 그대로 가겠다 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생각이죠.
예.
과연 준석이의 반격은?
Three, two, one.
어, 이재명 후보의 공약 중에 보면요, 해남의, 해남의 솔라시도, 솔라시도 어, 그 부지에다가 결국에는.
전혀 다른 질문을 던지며 그렇게 외교 토론은 끝났다고.
알아들었으면 끄덕여.